젊은 세대나 시니어 세대를 대상으로 한 비즈니스의 영성, 진정성 이러한 것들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 비즈니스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특히 인플루언서 마케팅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 두 키워드를 반드시 생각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의 경우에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다 이런 비중도 상당히 높고요. 맥킨지 조사에 의하면 오십사 퍼센트 정도라고 하고요. 또 검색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냐, 그 사람들, 그 인플루언서를 따르는 그런 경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플루언서 마케팅은요, 어떠한 브랜드나 제품, 서비스를 홍보하기 위해 인기 있는 소셜미디어 사용자와 브랜드 간의 협력이라고 말하는데 그 수가 많은 것도 있지만 만 명 미만의 나노 인플루언서도 있다고 합니다. 즉 소비자와 직접적으로 소통하는 건데요. 그 비즈니스나 마케팅 관점에서는 작고 덜 알려진 브랜드를 홍보하는 인플루언서가 어쩌면 더 진정성 있게 보이지 않을까라는 장점이 있을 수 있고, 그런데 동시에 소규모 브랜드는 큰 대형 채널에서 온라인 시장의 소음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눈에 띄기가 더 어려울 수 있다, 이러한 장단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성공적인 인플루언서 마케팅 캠페인 할 때 한마디로 하면은 그것은 바로 진정성 또는 나아가서 영성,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필립 코틀러는 몇 년 전에 마켓 삼 점 영 진정성 시대라는 책 속에서 구매할 때 어떤 가치를 가졌는지, 그리고 화려한 테크닉이 아니라 메시지가 먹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게 가장 다가온 단어는 영성, 진정성이었는데요. 영성을 사람의 마음을 열고 움직이게 하는 그 무엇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최근 제 지인들이 자주 보는 유튜브 채널을 고른다고 하면 자취남 그리고 빠니보틀을 들 수 있는데, 자취남의 경우에는 일 인 가구에 사는 곳을 직접 방문해서 속속들이 다 드러내고 거침없이 자신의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것을 보는 사람도 편견 없이 바라보고요. 또 빠니보틀인 경우에는 뭐 엄청난 여행 유튜버인데 있는 그대로 카메라 하나를 가지고 여행을 이야기를 다루면서 무려 구독자 백육십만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최근에는 이렇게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이러한 진정성이 벌써 유튜브나 동영상에서도 각광받고 있는 현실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조한종 씨는 시니어 레거시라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비재무적인 영역에 있어서 고려할 여섯 가지 나이듦이 있는데 그 중에 영성적인 나이듦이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주변에 보시면 나이 드신 분들이 좀 차분하신 경향을 볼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 종교인이나 비종교인을 떠나서 명상이라든지 교회라든지 절이라든지 아니면 성당이라든지 이런 곳을 다니시면서 자신을 돌이켜보고 또 자신의 영성적인 삶, 묵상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삶을 보다 풍성하게 하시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비단 마케팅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특히 시니어 비즈니스나 시니어들에 대한 소구점으로는 이전처럼 거대하고 화려한 그런 것들보다는 정말로 진정성과 영성을 담은 그러한 내용들, 그러한 눈맞춤, 그러한 모습들, 꾸준함 이런 것들이 마케팅 또는 비즈니스의 핵심이 아닐까 곱씹어볼 대목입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